네, 소개 감사합니다. 제가 맡은 부분이 지금 Patient Blood Management in OBGY인데 저희 산과 선생님들이 주로 계시기 때문에 산과 위주로 해서 저희가 강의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좀 지겨운 과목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게 뭐 blood management에 대해서 관심 없는 분들은 아예 관심 없으실 거고, 이제 대학병원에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그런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국가에서 이제 직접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알고 계시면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냥 여러분들 뭐 공부하시듯이 이렇게 줄 쳐서 보듯이 이렇게 제가 중요한 부분들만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오늘 준비는 환자 혈액관리 가이드라인을 2022년도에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하고 그리고 수혈 가이드라인 제5판 부분 개정이 또 2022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 두 가지를 토대로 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환자 혈액관리 가이드라인은 2015년도에 호주에서, 호주가 가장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많이 발달돼 있죠. PBM에 대해서. 그래서 PBM 가이드라인의 모듈 다섯 번째 모듈에 Obstetrics and Maternity, 여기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여기 이제 국내외 PBM 관련 지침서와 문헌고찰을 통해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가이드라인 내용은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 중에서 이제 임상 지침 제일 중요한, 그리고 배경 질문, 여기에 관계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제가 오늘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WHO에서 정의를 massive transfusion, 임산부에서의 massive transfusion을 외상 환자의 대량 수혈요법에서 적용되는 정의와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4시간 동안에 5유니트 이상을 수혈해야 될 때, 이때를 이제 massive transfusion이라 한다라고 WHO에서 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임신 중에 빈혈의 정의는 WHO에서 헤모글로빈이 11g per 데시리터 미만일 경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직 혈색소 수치와 빈혈의 중등도 그리고 주산기 합병증 이것이 상관관계가 있는지 아직은 명확하지 않다고 되어 있고요. 하지만 분명히 산과적인 그 대량 출혈이 있을 때 사망률이나 임상 예후에 대한 관계는 굉장히 명확하다고 돼 있죠. 그래서 하지만 또 이제 대량 출혈이 아닐 때는 이게 임상 예후나 자궁 고정 같은 가임력에는 어떤 이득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수혈이 밝혀진 바가 아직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적혈구 수혈에 대한 권고사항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은 대량 수혈은 필요하다고도 되어 있습니다만 어쨌든 유병률이나 사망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환자 혈액 관리 PBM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유병률이나 사망률을 감소시킨다는 것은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헤모글로빈만으로는 수혈을 결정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적 의사들의 판단에 따라야 된다고 되어 있고요. 대량 출혈이 없는 경우에는 비출혈, 비수혈 치료가 우선 고려돼야 된다. 그리고 수혈을 한다 하더라도 한 유니트씩 쓰면서 재측정을 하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임상적 권고안은 9g per 데시리터 이상 될 때, 이때는 수혈이 굳이 필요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 7g per 데시리터 이하, 이럴 때 이제 적절히 수혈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에 들어가는 7에서 9g per 데시리터 이 사이 때는 이제 임상적 재평가에 따라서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괄적으로 산모들에게 철분제 복용을 하거나 folic acid를 줘야 된다는 병합요법은 권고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공부하듯이 이제 neural tube defect가 있을 때 거기에 대한 이제 예방 목적으로는 권고하고 있죠. 그리고 신속한 교정이 필요할 때는 IV iron을 쓰는 것이 더 좋겠다고 설명하고 있고요. 임산부에서의 erythrocyte stimulating agent라고 해서 ESA의 사용은 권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해가 돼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적절한 연구가 아직 임산부들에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ESA를 사용하려고 한다면 철분 제제를 반드시 병합하도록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ESA만을 사용하지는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산부 출혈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 몇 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추가된 것은 이것입니다. 이제 상급 기관으로 필요할 경우에는 전원도 할 수 있고 전문가와 연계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심각한 혈액학적 이상을 나타내는 지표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체온은 35도 이하, pH 7.2 이하로 acidic condition이 된 경우, 그리고 ionized 칼슘이 1.1 밀리몰 per 리터 이하, platelet가 5만 이하, PT하고 PTT가 정상치보다 1.5 이상 될 때, 1대, 그리고 또 fibrinogen이 200mg per 데시리터 이하일 때 이제 혈액적 이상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FFP는 킬로그램당 15ml, 그러니까 보통 이제 10에서 20 사이쯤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혈을 하도록 설명하고요. 그리고 platelet는 5만 이상을 유지하도록 임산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수혈 가이드라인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간당 10에서 20ml per kg 정도로 속도를 내고 일단 infusion을 하고 그리고 이제 혈액제어 냉장고에서 4시간 이내에 사용해야 된다는 것. 꺼내고 나서는 4시간 이내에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수혈한 다음에 15분간은 2에서 5ml per minute 속도로 injection을 하고 그 이후에는 적절히 환자가 감당할 수 있다면 계속 증가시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혈액 보존 전략 중에서 cell saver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Cell salvage는 이제 백혈구 필터를 통해서 재주입하는 것인데요. 장점은 이제 면역 반응을 피할 수 있고 용혈이나 발열 등의 수혈에 대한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겠죠. 단점이 있다면 산모들에게는 amniotic fluid embolism의 위험도가 있기 때문에 cell filter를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혈 가능성이 높은 제왕절개라든지 수혈을 거부하는 임산부들에게 대량 출혈이 예상될 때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이것도 또한 마찬가지로 RHD negative인 임산부에 대해서는 태아가 RHD positive일 때는 면역 글로불린을 한 차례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보존 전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intervention이죠. 동맥색전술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궁혈관의 지혈이라든지 가임력을 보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술 이후에 월경이라든지 가임력에 대한 영향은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것 같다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왕절개 전에 일괄적으로 근데 IV intervention 하는 거는 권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 자체가 이제 방사선 태아 노출도 있을 수 있고 동맥색전증이나 혈관 손상 등의 합병증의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그 혈액 보존을 위해서 tranexamic acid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ranexamic acid는 일반적으로 산과뿐만 아니라 부인과 영역에서도 많이 쓰는 약제 중에 하나인데요. 근데 이제 임산부들에게는 분만 후 출혈에 유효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예방적인 차원에서 일괄 투여는 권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산부인과 학회에서는 1차 약물 투여에 실패한 경우에 산과 출혈이 있을 때 이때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고요. 산과 출혈에서 분만 후에 3시간 이내 조기 투여, 빨리 투여하는 것이 효과가 크다라고 극대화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출혈이 있고 나서 바로 사용하도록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빈혈의 정의는 WHO에서는 7g per 데시리터 이하인 경우에 이제 severe anemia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분만한 다음부터는 각 주 시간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이틀까지는 10g per 데시리터까지를 이제 빈혈이라고 설명하고요. 일주일 지나서는 10일, 8주가 지나고 나면은 12g per 데시리터까지를 빈혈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그러니까 미국 산부인과 학회나 아니면 영국 혈액학 표준위원회, 뭐 전체 이 WHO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그 단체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산전 철결핍성 빈혈이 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다른 것들은 뭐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고요. 거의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고, 철결핍성 빈혈이 있을 때 헤모글로빈이 10에서 11, 11 이하 이 정도 될 때, 페리틴 제제가 30 이하 이 정도 될 때는 PO medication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페리틴이 30 nanogram per deciliter 이하거나 TIBC가 400 이하이거나 이럴 때 이제 중등도에서 중증 빈혈이 있을 때는 IV iron을 사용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중증은 8g per deciliter 이하를 얘기하고 있고요. 8에서 9, 10까지가 이제 중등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PO medication을 하고 나서도 한 2주 동안에 이제 헤모글로빈이 1g per deciliter 이상이 올라가야 되는데 만약 올라가지 않는다면은 정맥 철분제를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산과에서의 수혈요법에 대한 권고사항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만, 거의 대부분 여러분들 아는 내용들이라서 몇 가지만 좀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다학제적인 준비, multidisciplinary group이 형성돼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대량 수혈에 대한 지침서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분만 전후 출혈에 대한 위험도를 평가하고 필요성에 대해, 수혈의 필요성에 대한 평가도 하고 지연이 되었을 때 위험성에 대한 평가까지를 다 포함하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분만 후 출혈은 저희가 항상 산과에서 가장 위험한 경우가 되겠죠.
음,
근데 대부분 이제 수축기 혈압이나 이제 뭐 출혈의 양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선생님 시간이 시간이
수축기 혈압이 이제 100 mm Hg 이하인 경우나 출혈이 계속 진행돼서 1500cc 이상 출혈이 있었을 때, 이때는 이제 비수술적 치료 방법을 우선 사용하도록 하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걸로도 안 된다면 이제 수술적 치료 방법을 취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어지러움이 아주 심한 경우, 그러니까 2500cc 이상의 출혈이 있었을 때에는 자궁동맥 색전술을 먼저 시행할 수 있고요. 혼수 상태가 될 정도의 대량 출혈을 이제 4000cc 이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자궁적출술을 고려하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산과에서의 대량 출혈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조기에 신속히 하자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혈액학적으로 봤을 때 platelet의 경우는 출혈 시에 5만 이상, 아까 얘기했지만 5만 이상을 유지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질식 분만이라든지 출혈량이 적은 시술 이런 것들은 5만 이하라 하더라도 수혈 없이도 시행이 가능하다라고 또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ibrinogen concentration이나 cryoprecipitate 이런 것들은 임산부의 경우는 150에서 200g per 데시리터 보다는 높게 유지하도록 권고하고 있고요. Fibrinogen은 3에서 4g을 보충을 하려면은 cryoprecipitate를 18에서 16유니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반감기가 3에서 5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3일 이후에 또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만약 부족하다면 또다시 3일마다 한 번씩 투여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수혈 가이드라인에 대한 2022년 부분 개정이 있었습니다. 그 개정 사항을 보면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수혈 전에 검사, CBC라든지 수혈 적응증, 그리고 기왕력, 최근에 수혈을 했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체크리스트를 전부 구비하고 있어야 되고요. 또 단위별 한 단위씩 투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급성 대량 출혈일 때는 여러 단위를 한꺼번에 처방할 수도 있다라는 명시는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혈관리위원회를 설치하고 수혈관리실을 설치하도록 신설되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환자 혈액관리법이라는 시행 규칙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게 됐는데, 우선 의사하고 간호사 한 명씩 있고 임상병리사 한 명이 필요하고요. 수혈 관리를 하려고 하는 이 인정된 사람이 한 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담 한 명을 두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 주체가 그전까지는 대한수혈학회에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만 이 모든 것들이 이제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리원에서 대한수혈학회에 위탁해서 운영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발생한 날로부터 만약에 이제 수혈에 대한 특이사항이 생겼을 때 4주 이내 홈페이지에 보고서를 입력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혈 혈액수 수급에 대한 위기 대응에 대한 그 내용이 이제 신설이 됐는데 이것은 이제 혈액 수급 위기 대응 실무 매뉴얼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주 빠른 시간 내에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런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이제 혈액관리법에 해당되게 되고요. 지금 이제 혈액관리위원회, 수혈관리위원회, 그리고 관리실 이런 것들이 전담 인력이 필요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야 하게 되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네. 우리 고재양 교수님께서 특히 산과 환자에서의 이제 출혈 관련된 management에 대해서 아주 소상하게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이제 질문을 한 가지만 간단한, 너무 소상하게 잘 이야기해 주셔가지고 간단하게 하나만 좀 질문드리면은, 아까 내용 중에 보면은 이제 혈액에다가 folic acid나 아이온을 섞어서 이렇게 처방하는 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국내에서도 혹시 또는 뭐 국제적으로도 이런 수혈을 하는 형태가 있나요?
수혈을 하는 거하고 folic acid는, 그러니까 수혈하지 않고 가능한 안 하려고 이제 folic acid와 철분 제제를 주자고 하는 거고요.
네.
근데 그거를 산모라고 그래서 무조건 다 줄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를 이제 PBM 가이드라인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오전에도 이제 아주 열띤